네, 시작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해외 학술대회에 지금 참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직접 강의실에서 뵙지 못하고 이렇게 인터넷 강의 형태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진도 나갈 부분은 신뢰도의 응용 파트예요. 즉, 신뢰도가 무엇인지에 대한 기본 개념을 여러분들은 이미 학습을 하셨고요. 자, 이 신뢰도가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신뢰도는 검사가 얼마나 의도한, 원래 측정하고자 하는 것을 측정하는지와 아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은 검사를 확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먼저 제일 먼저 알아봐야 될 것은 그렇다면 신뢰도가 무엇과 관련이 있느냐라는 것이죠. 우리가 신뢰도를 알기 위해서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은 사실은 오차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신뢰도 자체가 몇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검사가 얼마나 신뢰도가 높은지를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검사가 시-, 측정 오차가 얼마나 낮은지, 얼마나 적게 오차가 발생하는지를 바탕으로 해서 오차가 낮을수록 아, 이 검사는 신뢰도가 높구나라는 것을 이제 추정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제 오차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건데요. 자, 검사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받아보실 때마다 아시겠지만 내 능력이나 내 본질이 변하지 않는다고 해서 늘 점수가 완벽하게 똑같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미 신뢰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러니까 검사 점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러 가지 변수들이 뭐가 있는지는 이미 이제 지난 시간 수업에서 여러분 다 들으셨을 겁니다. 결국 우리는 검사를 할 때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조금씩 점수는 늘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그림을 보셔야 될 텐데요. 자, 여기 한 분포표가 나옵니다. 이 분포표는 뭐냐면 어떤 길동이란 아이에게 무한대로, 무한대는 아니죠. 여기서는 백 번이죠. 어, 아니, 백 번은 아니죠. 백 번, 백이라는 지능을 가지고 있을 만한 아이인 길동이한테 만약에 백 번 지능 검사를 시켰을 때, 어, 자꾸 말이 꼬이네요. 왜냐하면은 현실에서는 지능 검사를 백 번 시킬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가상의 곡선이거든요. 지능을 백 번 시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문제를 다 외워서 풀수록 계속 점수가 올라갈 거예요. 결코 점수가 왔다 갔다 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이건 그냥 가상적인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이전 것이 전혀 기억이 나지 않고 이전 것의 정답 여부를 확인할 수 없었다라는 걸 전제로 만약에 백 번을 계속 시킨다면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이냐, 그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만약에 아마도 지능을 백을 가지고 있을 길동이에게 백 번 혹은 아주 무수하게 많은 반복적인 지능 검사를 시키면 아마 길동이의 점수 분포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백에 좀 가깝게 나오는 반면에 어, 극단적인 경우가 좀 몇 번 나올 거예요. 즉 백보다 상당히 높거나 백보다 상당히 낮게 나오는 경우가 어쩌다 가끔은 발생을 하겠죠. 그걸 이렇게 쭉 그 점수를 묶어가지고 이렇게 그래프상에 나타나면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분포는 결국은 백을 중심으로 해서 퍼져 있다라는 거예요. 수많은 시행을 시켰을 때 가장 사람들이 많은 수행을 보이는 곳은 바로 평균 언저리가 될 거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길동이의 점수는 원래가 백이니까요. 오차라는 것이 어떤 특정한 이유 때문이 아니라 아주 우리가 예측 불가능하게 랜덤하게 무선적으로 나타나는 거다라고 봤을 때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점수가 조금 더 나오기도 하고 덜 나오기도 할 거다라는 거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나온 점수들을 모두 평균을 하면 아마도 그것은 원래 이 아이가 가지고 있던 바로 그 점수가 나올 거다라는 거죠. 수도 없이 무한 시행을 하면 그 무한 시행의 점수의 평균을 낸다면 아마도 그것은 이 길동이가 가지고 있는 원래 지능이 나올 거다라는 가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몇 번 검사를 시행시켜서 아, 얘 원래 점수가 몇 점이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평균은 진점수다 라고 가정을 하는데요. 자, 반면에 평균 말고 오차, 편차도 생기게 돼 있어요. 보시면 이게 퍼져 있기 때문에 분명히 편차가 있거든요. 편차가 커질수록, 즉 점수가 평균에서 멀어질수록 사례수는 점점 줄어들게 돼 있죠. 자, 그래서 보통 우리가 많이 흔히 통계에서 관심을 갖는 거는 구십오 퍼센트 영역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전체적 면적이 구십오 퍼센트.
즉 좌우 극단의 이 점 오 퍼센트만을 뺀 나머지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구간이 이제 몇 점 정도인지 이런 걸 되게 이제 궁금해하는 거죠. 자, 자, 여기서 그렇다면은 평균에서 얼마나 멀어져 있는지에 대한 표준 편차가 되게 중요해질 텐데요. 자, 결국은 무한 시행을 했을 때 평균이 진점수를 나타낸다면 표준 편차는 바로 이것이 오차입니다. 이것을 그래서 표준 오차라고 부르거든요. 검사를 했을 때 평균에서 일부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평균적인 점수의 서로 간의 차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무한시행의 표준 편차를 표준 오차라고 부르는 것이죠. 자, 아주 잘 만든 검사라면 오차가 좀 적겠죠. 그렇다고 오차가 안 나올 가능성은 없어요. 오차가 전혀 안 나온다면 이것은 막 신뢰도 만점 이런 검사가 되겠지만 절대 그럴 리는 없고요. 어쨌든 편차가 적다. 즉 뭐냐, 분포가 최대한 가운데서 멀지 않고 잘 모여 있을수록 이 검사의 표준 오차는 적다. 검사를 언제 시행해도 점수가 큰 차이가 나지 않고 비슷한 대역에서 나타난다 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확률도 구할 수 있어요. 내가 무한 시행을 했을 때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몇 점 안에서 나올지, 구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는 몇 점 안에서 나올지 같은 것들도 일종의 구간, 신뢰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 수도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이 이제 측정에서의 진점수와 표준 오차를 구하는 하나의 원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런 신뢰도를 왜 구하는지를 다음 페이지에서 이제 살펴볼 텐데요. 자, 신뢰도와 타당도를 왜 알아봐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우리가 아마 다른 데서도 좀 배우셨을 수 있는데요. 신뢰도란 얼마나 점수가 일관되게 나오냐라는 거예요. 자, 체중을 생각해 보시면 내가 체중계에 올라갈 때마다 일, 뭐 몇 킬로그램이 나왔어요. 뭐 여러분들은 워낙 가벼우시니까 뭐 한 오십 킬로그램 요 정도 나오겠죠. 자, 올라갔는데 오십 킬로그램이 나왔다. 그럼 우리는 두 가지 궁금증. 아, 첫 번째 가장 근본적인 궁금증은 그거겠죠. 내가 정말 오십 킬로그램일까가 아마 가장 제일 궁금할 거예요. 자, 근데 내가 진짜 오십 킬로그램일지를 알 방법이 있을까요? 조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딱 어떤 체중계에 올라갔는데 몇 킬로가 딱 나왔어요. 그러면 어, 내 몸무게가 진짜 이걸까? 라는 의문이 들면 그걸 확인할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음, 다른 또 다른 체중계를 진다.
그렇죠. 다른 체중계를 가져와서 또 달아보는 게 최선이겠죠. 자, 이게 이제 요 다음 챕터에서 나올 타당도 검증과 관련된 얘기인데, 자, 보세요. 타당도를 보려면 결국은 이 도구에서 나온 결과만으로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도구 말고 또 다른 도구들을 가져와서 내 점수가 얼마나 일관되게 나오는지 다른 도구들에서도 그걸 봐야 아, 내 몸무게가 이게 맞나 보다라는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즉, 이 저울 한 개만 가지고는 그것을 알긴 어려워요. 근데 한 가지 전제는 있어요. 자, 오십 킬로그램가 나왔는데 잠시 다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니까 오십삼 킬로그램가 나오고, 다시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막 사십육 킬로그램가 나오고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 저울에서 나온 내 몸무게가 맞나라는 것 자체를 고민할 필요가 없어지죠. 자, 이 저울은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측정을 해주지 못하는 거예요. 측정 때마다 계속 점수가 달라지는 거죠. 계속 점수가 달라진다라는 건 그 어떤 점수가 맞는 점수인지를 판단할 필요가 없어지게 만들어요. 왜냐면 이미 이 저울 자체는 너무나 값이 멋대로 나오기 때문에 무엇이 맞는 건지를 검증할 만한 믿을 만한 수치 자체가 안 나오는 거죠. 자, 이것은 즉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특정 검사가 신뢰도가 낮다? 그럼 타당도가 높을 방법은 전혀 없어요. 신뢰도가 높다고 해서 꼭 타당도가 높은 건 아니죠. 오십 킬로그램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근데 딴 저울들 재보니까 다 오십삼 킬로그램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저울은 타당도는 낮은 건 맞아요. 하지만 적어도 이 저울의 강점은 뭐냐? 비록 삼 킬로그램씩 덜 나오긴 하지만 꾸준하게 덜 나온다는 거죠. 즉 신뢰도는 높다. 타당도는 없을지 몰라도 신뢰도 자체는 되게 높은 저울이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때로는 이런 저울을 더 좋아할 수도 있겠죠, 사람들은. 꾸준히 내 몸무게가 한 삼 킬로그램 정도씩 적게 나와주면 오차가 분명히 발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어도 신뢰도가 꾸준히 있다. 그래서 진짜 원래의 내 몸무게랑은 분명한 차이가 있지만 적어도 이 저울만 가지고 측정할 때는 측정 오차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신뢰도가 높은 건 매우 중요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떤 검사의 타당도를 이제 다른 검사들을 가져와서 아, 내가 이 검사에서 받은 점수와 다른 검사에서 비슷한 검사에서 받는 점수들이 일치하는지 이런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검사를 해보니까 타당도가 생각만큼 높게 안 나올 때가 있어요. 나는 되게 높게 나올 줄 알고 큰 기대를 하고 검사를 만들었는데 막상 보니까 그렇게까지 높지 않은 거죠. 자, 그러면 실망스럽죠. 이런 경우가. 아, 내가 검사를 잘 못 만들었나? 라고 하는데, 자, 하지만 검사의 타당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어요. 물론 제일 좋은 건 원위치에서 다시 만드는 방법이 있겠죠. 애초에 구성 개념도 다시 생각해보고 거기에서의 행동 표집도 다시 따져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드는 방법도 분명히 있겠지만 이것이 좋은 선택은 아니죠. 그건 너무나 많은 노력이 들고 또 그렇게 만든 것이 사실 앞에 만든 것 정도의 타당도가 나온다는 사실 보장도 없어요. 제일 좋은 건 뭐냐? 지금 있는 검사의 문항을 조금 만져서 지금 수리를 해서 훨씬 더 타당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이 가장 좋겠죠. 자, 이 방법이 뭐냐? 바로 신뢰도를 높이는 거예요. 자, 원래 우리 타당도라는 거는 우리가 알아보고자 내가 현재 여기서 만든 검사와 정답 여부를 알아보기 위해서 어떤 다른 검사들, 아까 말씀드린 이제 다른 저울 같은 역할이죠. 그런 것들끼리 얼마나 상관이 높은지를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상관 분석의 어떤 특징 때문에 각 저울들 혹은 각 검사들의 측정 오차가 커지면 서로 간의 상관계수는 높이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많이 퍼지기 때문에 이것이 전체적으로 상관계수가 높게 나오기는 매우 어려워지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타당도를 높이는, 즉 A 검사와 B 검사 사이의 상관 점수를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두 검사의 신뢰도를 높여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두 검사 사이에 상관이 되게 높아지면서 타당도가 증가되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검사를 잘못 만들었나 보다 하고 좌절하기 전에 검사자들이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건, 내가 지금 타당도 검증을 위해서 보고 있는 검사들, 그리고 내가 개발한 검사들 각각의 신뢰도를 먼저 다 확인을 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요거에 대해서는 교재에는 아예 공식이 나와 있어요. 공식이 어떤 원리로 도출되는지까지는 사실은 이 책의 내용도 바뀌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전공을 하지 않는 여러분들 학부 수준에서는 레벨 바뀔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건 이 공식을 보면 어떤 것이 높아질 때 얼마나 신뢰도 그리고 신뢰도의 변화에 따라서 얼마나 타당도가 증가될 수 있는지의 관계를 볼 수가 있어요. 이 공식을 보시면. 그래서 공식을 한번 지켜보실 필요가 있는데, 자, 그것을 아주 잘 시뮬레이션을 해준 게 이제 표가 나오죠. 표를 보시면 알 수 있는 게 뭐냐. 자, 지금 어떤 검사가 타당도가 몇이 나왔는데, 자, 얘를 만약에 문항을 잘 손봐줘서 열심히 잘 만들어주면 최대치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냐, 우리가 정말로 문항을 좀 손을 볼 필요가 있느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보시면 현재 두 검사의 신뢰도가 몇이냐에 따라서 만약에 문항을 손보면 얼마까지 타당도를 올릴 수 있을지가 표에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딱 눈에 띄실 텐데, 자, 어때요? 신뢰도가 두 검사가 낮으면 낮을수록 나중에 교정하고 손을 봤을 때 기대되는 타당도 상승률이 월등히 높죠. 타당도가 훨씬 높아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왜냐면 지금 되게 신뢰도가 열악한 상태에서도 꽤 어느 정도의 타당도를 얻어냈기 때문에 이걸 신뢰도를 쑥 올리면 나중에 타당도는 되게 많이 증가할 거라고 커진다는 거죠. 지금 신뢰도가 높으면 사실은 타당도가 그렇게 증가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살펴봐야 될 건 이건 거죠. 과연 내가 지금 개발한 나의 검사, 그리고 이것의 타당도를 검증하기 위해서 같이 상관관계를 분석하려고 가져온 몇 개의 유사 검사들, 각각의 신뢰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신뢰도가 어떤 검사가 되게 낮아요. 그러면 얘 문항을 잘 분석해서 신뢰도를 낮추는 어떤 문항들을 아예 빼거나 혹은 내용을 좀 고쳐서 신뢰도를 쑥 올려주면 타당도 값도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굳이 검사를 원점에서 다시 개발하지 않더라도, 그렇게까지 힘든 노력을 들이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타당도 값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신뢰도를 높이는 것은 그만큼 매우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알 수 있습니다.